내가 돌리고 이렇게. 자, V. V는 뭐라고요? 입고 올라가는 거. V. 그 다음 E. E 자꾸 여기 E. 여기 W고 E죠. E. E. 옆에 자꾸 먹어 이빨 닦았나 안 닦았나 봐봐. E. 다시 L. O. V. E. 이거 노래하고 올 거예요. 사랑해 시작. 사랑해. 엄청 움직이면 시작. 사랑해 당신을. 오예. 정말로 사랑해.
정말로 사랑해.
오예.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오예. 점프 시작. 얼마나 방금 왜 웃었어요? 개판이니까. 왜 웃었어요? 실수를 하니까. 저다 산다는 것이죠. 실수를 해야, 저 실수를 해야 웃음이 나온다.
실수를 해야 웃음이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 봐보세요. 옆에 사람들 이렇게 뭔가 실수할 때 이렇게 좀 웃어주고 얼마나 좋아요. 우리 실수한다고 지적받아도 웃어주는 게 더 좋아 안 좋아? 이런 것들이 더 낫지 않을까. 네.
넘어졌는데 왜 이렇게 웃겨요?
네. 아, 이거 하는 것도 웃기다고?
넘어졌는데 웃어, 웃음이 나오잖아요.
어, 어, 어. 어, 알았어. 그건 네가 알아서 판단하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 뭔가 약간 내가 너도 막 실수하게끔 해주잖아요. 실수하게끔. 그래서 이러면서 건강한 웃음이 성공을 부른다. 자, 두 번째 뭐예요? 두 번째 읽어볼게요. 이렇게 설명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어. 두 번째 읽어볼까? 시작.
웃음은 행복을 부르고 행복은 칭찬을 부른다.
그렇죠. 웃음은 행복을 부르고. 자, 보세요. 그럼 이렇게 다시 여쭤볼게요. 이, 이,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행복에 웃음이 나와요? 웃어야 행복이 와요?
웃어야 행복이 와요.
예?
웃어야 행복이 와요.
근데 여러분요, 그 행복을 찾다가 웃음을 잊어버린 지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요?
네.
지금 봐보세요. 행복 찾다가 웃음을 다 잃었잖아, 지금, 우리가.
네.
그러니까 행복이 우선이야? 웃음이 우선이야?
웃음.
웃음이 우선이다. 이렇게 딱 해보란 거예요. 여러분, 행복은요, 웃다 보면 행복이 나와요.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럼 벌써 웃다 보면 행복이 나와. 근데 우리가 행복을 없애버리고, 뭐, 뭐, 우리 행복을 없애버리고 뭘 하고 있어요? 행복을 없애버리고. 행운을 찾고 있어. 행운을 찾고 있어. 그렇잖아, 지금요. 뭔가 너 또 먹고 막 대박 터지길 바라고, 이 아파트가 막 떼돈 버는 걸 바라고, 이러니 되어버려 그지. 봐보세요. 우리가 목숨 걸고 돈을 벌기는 벌었어. 그래, 안 그래? 근데 봐보세요. 우리가 봐보세요. 그 행운이 뭐야? 네잎클로바, 네잎클로바. 맞죠? 그러면 행, 행복은 뭐야? 세잎클로바. 네잎클로바 찾다가 뭘 갖고 있어? 세잎클로바. 이게 행운을 찾다가 뭘, 뭘 박아? 행복을 다 갖고 다니고 난 다음에 내가 돈 많이 벌면 뭐하냐고, 시부름 인생.
내 주변의 행복을 다 잃어버렸는데. 이게 문제라는 거지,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행운은 웃다 보면 행복이 오고 행복하다 보면 뭐가 나온다? 행운이 나온다. 이런 이야기 좀 해주면 좀 어때? 좋아, 안 좋아? 야, 박수 이렇게 해주면 해주면 좋다, 이게. 근데 우리는 여러분 갖다가 이제 설명만 하니까 듣는 사람도 지치고, 어? 말하는 사람도 어떨 때는 지치고, 어, 속 터지죠, 이게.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으면 더 낫지 않을까? 좋아서 안 좋아서? 좋았죠. 이렇게 해봐라. 하나씩 딱 봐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정 원장하고 저희 강의했던 것을 여기 하나하나 접목시켜서 예를 시키면 훨씬 좋단 말이에요, 이게. 괜찮죠?
네.
오빠 잘했어?
네.
잘했어. 여기서 딱, 딱 넘겨볼까, 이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제이 장. 웃음 알고나 웃자. 여러분요, 아까 저 웃음을 모르고 웃는 분들 진짜 많다니까. 첫 번째 봐봐. 일 번 시작. 평생 동안 얼마나 웃을까? 이거란 말이에요. 평생 얼마나 웃을까? 저, 자, 적은 줄 봐봐. 하나, 둘, 셋, 네 줄. 저 어린아이들 시작. 그렇죠. 삼백 번, 오백 번 웃는데 어른들은요, 열 번도 안 웃는데 다 비웃음이요. 봐보세요. 자, 자기 악수 한번 해봐. 그 악수하면서 안녕하세요 하면서 속으로는 이미 뻥이야. 우리 그런 게 얼마나 많아요, 진짜. 겉과 속에 사는 이 어른들 진짜 많단 말이야. 겉으로는 뭔가 친한 척, 속으로는 이미 뻥. 어. 그래서 우리 어른들은 보니까 겉으로는 웃는 척하는 이 가짜 웃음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진짜 웃음이 열 번도 안 된다라고 써놓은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온 이유가 뭐야? 이런 웃음을 다시 한번 찾아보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에 오지 않을까 하는 얘기. 가짜 웃음도 효과가 있어, 없어? 이거예요. 자, 넘겨보세요. 어떻게 나와? 네. 웃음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 그죠? 근데 삼 번 뭐예요? 가짜 웃음도 치매 효과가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오른손 올려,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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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 올려, 오른손. 자, 오른손 올려봐. 내가 좋아하는 오렌지가 있어. 뭐가 있다고요? 자, 오렌지 까가지고, 까가지고 입에 대봐, 입에 대봐. 침이 나와, 안 나와? 침이 안 나와서 정신 좀 이상한 분이에요. 왜 오렌지도 없는데 또 침이 나올까? 그렇죠. 오렌지는 녹아가지고 되기 때문에. 자, 애인 생각하면 기분 좋아, 안 좋아? 봐봐, 좋아해, 오잖아. 목소리 들려, 목소리가. 그럼 내 몸에서 뭐가 나와? 엔돌핀이 나와. 내 몸에서 뭐가 순환돼? 피가 순환돼. 이런 이야기를 해보란 말이에요. 애인 말고 집에 있는 그놈을 생각해봐.
뒤로 두께 와서 여기로 봐.
그러니까 애인을 생각하면 내 몸에서 엔돌핀이 나오는데 보기 싫은 그놈을 생각하면 엔돌핀이 나와.
강의한 것처럼, 강의한 것처럼, 강의하는 것처럼.
스트레스가 나와. 스트레스, 스트레스. 그 스트레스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거야. 스트레스 때문에. 괜찮죠? 어, 이렇게 뜯어 넘겨보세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서 그래서 오늘 벌써 강의 두 강 했잖아요.
좀 더, 그렇지, 자연스럽게.
첫 번째, 웃음 건강의 사월칙.
거기, 거기, 그렇지.
두 번째, 웃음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웃음 전령사. 빠져 넘겨보세요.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저기 저 삼십삼 페이지.
성급치 마요. 자연스럽게.
자, 웃음, 건강 웃음의 오원칙.
자연스럽게.
자, 건강 웃음의 오원칙이 뭐예요? 이거는요, 어, 겉으로 웃는 웃음이 이거예요. 일 번. 자, 크게 웃자. 시작. 자, 크게 웃어봐.
이렇게 웃으면 어때요? 이상해. 그래서 웃음도 알고나 웃다는 게 뭐냐면 이 다섯 가지가 같이 어우러지면 진짜 좋은 웃음이야. 자, 첫 번째 뭐예요? 크게. 두 번째, 길게. 세 번째, 온몸으로, 온몸으로. 네 번째, 항문을 조이는. 이게 진짜 중요해요. 항문. 자, 우리가 웃을 때 어때요? 입으로, 웃음이 입으로 나와, 똥구멍으로 나와요? 근데 아까 봐, 누나, 누나 밝게 입을 막잖아. 그럼 웃음으로 나와? 항문 나왔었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항문을 막아야 돼, 입을 막아야 돼. 항문 막는 게 좋잖아. 항문 막아. <laughs> 얼른 해봐. <laughs> 훨씬 좋아, 안 좋아?
좋아.
사람이 죽으면 어디가 열려? 똥구멍 열려요. 알잖아요. 근데 어느, 어느부터 안 죽으려면 어때? 안 죽으려면? 근데 항문 조이고 다니면, 조이고 다니면, 조이고 다니면. 그래서 우리가 껌을 씹어도 입에 씹으면 오늘부터 똥구멍 씹어. 아, 아, 항문 조이는 거. 이게 뭐예요? 어른들한테 뭐가 좋아요? 케겔요법이 그렇게 좋다 이 말이에요. 케겔요법. 이런 이야기를 지금 어른들 어때요? 이렇게 항문 조이고 다니라고, 조이고 이렇게. 조이고 다니라고. 왜? 나, 나이가 먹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걸어가잖아요. 왜 이렇게 걸어가요? 똥구멍이 열렸잖아요. 그래서 어느부터 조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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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야, 척추가 좋아진대. 이게 케겔요법. 그래서 어르신들한테 보건소에 가보니까 이렇게 걸어다니라고 이렇게.
음,
이렇게 딱 한번 이러면서 똥구멍 조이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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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다니라고. 이렇게.
음.
이게 정말 좋은 걸음인데 이렇게. 네, 척추도 펴지고 몸 같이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항문을 조이고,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자, 웃으면 목에서 나와요. 배, 배 밑에서 나와요.
배 밑에서.
근데 우리 어른들은 다 여기서 웃어. <laughs> 여기서 웃는데 이게 아니라 배꼽 밑에 단전에서 웃으려면, 이 단전에서 움직이려면 이게 끌어나와야 되잖아요. 여기서. 노래 강사에서 제일 많이 뭐예요? 야, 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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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기, 떨기, 아르르, 시작. 아르르, 항문 조이고, 아르르, 시작. 어, 해야 되는 거야. 아으, 아으, 이게 아니다. 아르르. 그러면서 이 입을 벌리면 <laughs> 이게 운동이에요, 운동. 어, 온몸이 흔들려야 돼. <laughs> 시작. <laughs> 얼른 시작. <laughs> 뭐야, 가슴이 흔들려야 돼. <laughs> 아, 안 흔들리잖아. <laughs> 이제 흔들려, 이제 흔들려 봐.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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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어디가 흔들려? 얼른 다 흔들려. 왜 그래? 자, 뭐예요? 이렇게 온몸 움직이면 어때요? 운동 돼요, 안 돼요? 이 운동법이 엄청나게 좋답니다, 이게. 이 온몸을 웃어주는 거. 우리가 하하하하하 이게 아니란 말이야. 어디 가면 박장대소 하면서 여기서 아하하하 나는 내 친다고 다 본다니까, 진짜.
그래서 진짜 웃음 뭐예요? 항문 시작. 단전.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항문하고 단전을 울리면서 그 뭡니까? 크게 웃어도 뭡니까? 여기 안에서 크게 웃는 것도 엄청나 좋아요. 자, 봐보세요. 이 목에서 웃는 것도 뭐예요? 원래 욕이요. 욕이 어디서 나와요? 목에서 나오잖아요. 어, 여기서 나오니까 사람이 이 시원한 죽여 시원한 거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오늘 집에서 신랑하고 혹시라도 예를 들어 싸, 싸울 일이 있거든. 여기서 싸우지 마시고 어디서 싸우라고요? 배꼽 밑에 단전 싸우시면 돼요. 혹시 신랑이 때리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때려라 시부를 보지 마시고 여기서 해봐. 때려라 해봐라 마. 때려라 해봐라 마. 해봐 시작. 때려라 해봐라 마. 때려라 해봐라. 때려도 안 해요. 어처구니도 안 때려. 근데 왜 때려요? 따라 따라 이렇게 때려보지. 여기서 오면 때려보면 돼. 진짜 여기서 오면요. 그러니까 여기서 쓰는 거 절대 아니다. 항상 보니까 배꼽 밑에 단전에서 끌어내면요. 어처구니 없어 안 때리지 않을까. 아, 해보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또 또라이처럼 보니까 안 때리는 거야. 근데 봐봐. 그, 웃, 웃, 웃는 거 또, 웃는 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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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라이들, 또라이들, 또라이들 보면 어때요? 그냥 버리잖아. 그냥 이렇게 가라고 그냥. 우리 공터 가면요. 그러니까 그렇게 바보처럼 사는 게 웃음이야, 요즘은요. 요즘 세상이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요즘 바보 똑똑한 척하면요, 재수 없어. 어디 가세요? 진짜 똑똑한 척하면, 이, 이, 그 뭐니까 그 사람하고 같이 있기 싫어. 그렇죠? 약간 좀 덜 떨어진 사람이라고 했어요. 오빠랑 있고 싶어, 안 있고 싶어? 그럼 오빠가 끝나고 막걸리 사줄게. 진짜 제가 또 동생이지만요. 나 청각장애 말 더듬이 때 나 대학도 못 가고 고등학교 퇴학당하고 초등학교 일곱 살 그만두고 초등학교 여섯 살 다니다 그만두고 다닐 때 진짜 상처 많이 받았거든요. 공부도 못하니까 이 상처 때문에. 동생들 대학 나오고 또 저렇게 나름대로는 뭐 좋은 대학 나와서 다니는데 나는 시골서 이제 그 고등학교 졸업 이제 나중에 이제 정상 참작으로 선생님이 이제 제 귀를 때렸거든요. 어, 이 김, 이 새끼야, 귀 먹으러 이 새끼야, 너 귀가 안 들려 너? 뭐 이러더라고요. 그때는 싸웠더니 그만두면서 우울증 걸려서 이어서 이제 학교 이제 초등학교까지 고등학교 졸업하고 시골서 면사무소에서 면사무소에서 여기 시골 일을 한 거예요, 이제. 이, 이러면서 우연찮게 저도 이제 공무원 다니다가 그만두고 또 우울증이 걸려서 병원에 입원했다가 묘하게 웃음치료사를 만나가지고 내 인생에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나는 게 그 우울증이 걸려서 병원에 입원했던 거. 거기 갔더니 암 환자들이 다 있더라고요. 이 암 환자들하고 저하고, 음, 거기서 이제 웃음치료사들하고 같이 노는 거예요. 근데 그 웃음치료사가 누군지 아세요? 그 병원의 의사야.
그 의사가 병원, 아니, 환자랑 놀아준 거예요. 아니, 진찰을 해야 되는데 놀아준 거예요. 어. 그러고 보니까 거기 의사실 갔더니 그 보조 강사가 누군지 아세요? 그 간호사더라고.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의사실로 갔는데 그 의사가 앉아있더라고. 그분이 웃음치료 하신 분이. 그 여쭤봤어요. 이 바쁜 와중에 웃음치료를 하시냐. 환자들 돌봐야 했더니 그 의사가 뭐라 하는지 아세요? 환자들한테 도움이 될 뿐이 아니라 자기들이 살라고 웃음을 도입하셨대요. 한번 여쭤볼게요. 의사가 오래 살아요? 빨리 죽어요?
빨리 주세요.
제 말이 아니에요.
네.
빨리 죽는다고 의학계 나와 있더라고요.
네.
아니, 의사들이 더 건강을 지켜야 되는데 왜 더, 아, 더 빨리 죽냐고.
아픈 사람들 더.
그렇죠. 아픈 사람들만 보니까. 그러니까 아픈 사람들이 오면 항상 물어보면 뭐예요? 어디가 아프세요? 또 환자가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나중에 거꾸로 지가 아파 버려요.
네.
여러분 지금 현장에 가서 여러분들이 힘든 일을 하다 보니까 그 힘든 일에 지쳐서 지쳐서 내가 스트레스 받고 계속 거기 몸에 거야. 이게 빨리 나를 그 환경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좋은 일. 아까 조정 원장님 말씀 또 해외여행도 다녀보고 안 되면 국내 여행을 다녀보면서 뭔가 마음을 좀 이렇게 이 쉼, 쉼, 휴식을 찾아야 되는데 휴식을 안 찾아. 오늘 이 자리도 어떻게 봐. 실은 이 자리에서 뭔가 자격증 따러 왔지만 이 휴, 자격증 따로 오늘 자체가 뭐 휴식 아닙니까? 휴식. 자, 인생은 시작.
인생은 여유다.
여유다. 이 여유를 갖는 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요. 일단 여유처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그냥 좀 힐링하고. 어, 오늘 여기 와가지고 내가 자격증 따는 게 아니라 여기 와서 저랑 같이 이렇게 친구 하나 만났다는 게 이런 게, 이런, 이런 게 여유고 감사 아니에요? 어, 맞아, 안 맞아, 진짜. 나도 이렇게 말 잘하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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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막내는 보면 지가 말 잘한다고 지랄해요. 나도 잘할 수 있는 건데. 응.
원래 잘하신 거예요.
근데 내가 어릴 때는 그 장애 때문에 말을 못하고 살았는데 이제 와서 살아보니까 나도 내 안에 있는 이런 내공이 있다 이 말이야. 능력이. 여기 계신 선생님들도 전부 다 안에 이 내공이 있다고. 근데 우리 누나가 나한테 그러더라고. 자기 나이가 칠십 넘어서 과연 내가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러더라고. 아까 스님 봐봐. 스님도 팔십 다 돼간다니까. 나이 네가 제일 나아. 그리고 여기, 여기 있는 게 더 나아. 예. 옛날에 웃는 사람이 여기가 빠져나오면 어떻게 보세요? <laughs> 이러고 보세요. 차라리 보여주는 게 훨씬 나아요. 나의 단점을 시작.
나의 단점을 드러내자.
드러내자. 이것도 좋은 거 없다니까요. 오늘부터요. 나의 단점을 감추려고 하지 마시고 나의 단점을 드러내는 게 편해요. 오케이? 예, 이런 마음 가지시고 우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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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자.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자, 크게 웃자. 시작.
크게 웃자.
길게 웃자.
길게 웃자.
길게 웃으면 폐활량이 좋아져요.
길게 웃으면.
아, 떨어야 한다니까 이게.
아, 떨려 이거. 이제 이제 떨리는 거 봐봐. 이제 떨리는 거 봐봐. 이제 이제 떨리잖아. 이제 떨리는 거. 예, 왜냐면요. 자기도 모르게 이게 막 그 봐봐. 웃음 못 참을 때 있죠.
네.
그때 느껴봐라. 그때 그게 진짜 웃음이라니까. 이게 뭐예요? 웃음을 혼자 웃는 게 아니야. 옆에 사람이 웃어주니까 보세요. 어처구니 웃다가 진짜 웃음이 나온다니까요. 그게 뭐야, 이제 봐보세요. 넘겨볼게요. 자.